잘 들어. 어, 동전을 쉽게 말해서 깎어. 깎아서 어, 총에다 넣고 쏜 게 맞아. 그래서 사람이 인간 세상으로 역병이란 사람을 죽이기 위하여 내 나라 동전을 엽기적으로 깎아서 총알로 숨겨서 쏴주기까지는 배 밀터요. 근데 지금 내 나라에다가 원구를 쳤으므로 경고하지만 이런 식으로 사람 눈동자 보면 눈이 쏙 들어간 사람은 실제로 살아서 비관이지만 같이 누워 있어도 여자가 총을 가지고 다니면서 쏠 수 있는 확률이 높았고 그것을 사랑으로 묻어주기에는 너무 둔한 게 사실이죠. 그리고 당신들 잘 들어. 기관, 기관사처럼 총알이 인간을 쏴서 죽이는 것은 이 현판 죽어버리면 끝나. 그러나 총알을 현금을 깎아서 사람을 쏘게 되면 살아서도 지치는 게 사실이에요. 그래서 현풀하게. 그래서 악령이지만 그날부터 내가 동전으로 세상을 뒤집고 살 만큼 나 참말로 전율하여. 돈 쓸 줄도 모르고 아껴서 살아온 수밖에 없는 한 세월 이런 개모양으로 총알을 맞고 나서 실제 삼북동 가서 나도 간에 미국 돈 거리에서 주워서 내가 망치질도 해봐서 꾸부라죠. 치면 종은 아니지만 군대에 가서 총알은 유때 어떻게 사람을 쐈냐 표시가 안 나. 그게 검도요. 대한민국 신복 벗어. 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자유 연어에 사람을 쏘리려고 사람 죽이는 쇳가루를 동전을 갈아서 연목 없이 총을 쏘고 다니는 그런 기관사는 없다라고 봐. 알고 정중하게 싸납게 빨리빨리 옷 벗어.